우리 의원님들 이렇게 있지만 저보다도 더 핵심적인
지난 25일 강남구청 큰회의실에서 강남구 장애인체육회 설립추진 및 창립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열린 창립이사회에서는 강남구 장애인체육회 설립추진 경과보고를 비롯해 임시의장 선출 및 회장 추대, 안건 심의 및 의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먼저 강남구 장애인체육회 규약을 의결하고 강남구 장애인체육회 회장으로 정순균 구청장을 당연직으로 추대했는데요. 회장을 비롯해 이사, 감사 포함 24명의 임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많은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안건 상정 이러한 상황을 일괄 상정해서
규약, 임원 구성 등 강남구 장애인체육회 인준은 추후에 서울시 장애인체육회 이사회에서 승인해야 합니다. 이번 이사회를 계기로 강남구 장애인 복지가 한층 더 발전되고 더불어
차박 일간 순리였습니다.
후에 모든 사항을 다시 한번 총회에서 논의하는 걸로 해서.
살아가는 따뜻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길 기대합니다.